네, 안녕하세요. 오늘 토요일 아침 7시 보자. 아직 8시 안 됐죠. 너무 피곤하니까 아침에 일찍 일어나. 어제 대전 갔다 왔는데 엄청 피곤했어요. 응. 일주일 동안 너무 바빠서 지구를 한 바퀴 돌고 왔습니다. 오늘은 어제 못 먹은 커피, 그러니까 드림 커피는 어저께 마셨고 핸드립 커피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준비를 해놓고 못 마시고 갔어. 너무 아침에 첫 차를 타고 가니까 너무 바빠서. 그래서 계속 이 커피가 먹고 싶어서 하루 종일. 네. 아침에 오늘 토요일날 일찍 커피 마시고 커피를 이제 아침에 즐기면서 오늘 할 일이 너무 많아. 그리고 또 토요일인데 산에도 가고 싶은데 산에 갈 시간이 되겠나? 가면 되는데 오늘 할 일이 너무 많아. 또 패턴, 바지 패턴 또 그레이딩 뭐 20몇 개 넘어요. 그거 패턴 수작업해서 digitizing에 입력해가지고 또 그레이딩 해야 돼. 그래서 너무 신경 쓰여. 그래서 오늘 커피 진하게 한잔하고 일을 시작해야 되겠어요. 핸드립 커피 이렇게 갈아서 진하게 한 잔 마시고. 우리 <clears throat> 갤러리 요 정원에 꽃이 너무 많이 폈어요. 그 이제 사과 꽃이 지금 막 한창 올라오고 있고, 그리고 체리꽃도 정말 예쁘게 피었는데 지금 이제 많이 졌어요. 개화기가 지나가지고. 그리고 지금 이제 왕보리수 꽃이 이제 막 초롱초롱 매달려 있어. 정 모양으로 해서 막 초롱초롱 매달려 있는데 오늘 좀 들여다봐야 되겠어요. 꽃이 뭐 너무 예쁘게 피는데도 꽃을 볼 시간이 없어. 그래서 일주일 내도록 방방 뛰다니다가 오늘 이제 커피 한잔하고 고추를 심어야 돼. 그 비타민 고추를 5포기 사놨는데 심을 시간이 없어서 그냥 밖에 마당에 있어요. 그래서 오늘 비타민 고추를 꼭 심을 거야. 건강하게 자라도록 잘 심어줘야지.
아직까지 날씨가 고추를 심기에는 조금 이르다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또 막 4월 중순에 막 눈도 오고 막 그래요. 그래서 막 혹시 얼게 되면은 이게 다 이렇게 못 쓰게 돼. 그래서 저런 거 생수병 같은 걸로 해서 잘라가지고 이렇게 쫙 씌워 놓으라 하더라고요. 고추 모종 파는 데서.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일단 고추를 5포기 심고 작업실에 가서 이제 패턴 작업해야죠. 너무 바빴어요. 요즘은 영상 찍을 시간도 없었고, 그래서 오늘은 일단 커피를 마시고 밖에 나가서 이제 꽃을 좀 구경을 하고. 핸드립 커피는 이렇게 한번 내리고 한 1분 좀 있다가 한 번 더 내려요. 불려서 한 번 더 진하게 내리는 거죠. 두 번째 내려오는 커피가 더 진하게 내려오기 때문에 두 번 정도 내리고, 어떨 때는 또 세 번도 내려요. 세 번 내려도 굉장히 진하게 내려오니까. 핸드립 커피 오늘 진하게 한잔 합니다. 그리고 이제 토스트도 어저께 이걸 맛있게 만들어 놓고 못 먹고 갔어. 그래서 아침에 이제 데웠어요. 팬에 넣어가지고 따뜻하게 데웠어. 커피.
Babe, Feel alright when you hold me tight.
아, 진하다. 음,
I feel so fine when I'm in your arms. I love you, baby. Hold me tight. Babe, I just feel alright when you hold me tight.
역시 이 맛이야.
I feel so fine when I'm in your arms. I love you, baby.
음,
Hold me tight. Babe, I just feel alright when you hold me tight. I feel so fine when I'm in your arms.
아몬드를 약간 <clears throat>
I love you, baby. Hold me tight.
아침에 꼭 아몬드를 같이 먹어요, 커피랑.
Babe, I just feel alright when you hold me tight. I feel so fine when I'm in your arms.
이렇게 아몬드.
I love you, baby. Hold me tight.
음, 참 어제 <clears throat> 대전의 현대아울렛은 굉장히 손님도 많고 바빴어요. 뭐 한 매장에서 400, 500씩 이렇게 팔았다고 하더라고요. 매출을 많이 올린 거죠.
리사이클링 업체가 있는데 일이 정말 많았어요, 어제. 와, 교육하면서 옆에 보니까 교육하면서 일도 뭐 같이 이렇게 막 어려운 건 또 가르쳐주기도 하고 또 도와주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와, 정신이 없어서 너무 바빴어. 주말에는 더 바쁘대요. 오늘이랑 내일 정말 바쁠 것 같아요. 리사이클 업체도 하루에 300, 주말에는 300 이상 매출 올리니까 바쁘죠. 고생 많아요. 작업하시는 분들 정말 고생 많아요. 다리미 스팀 막 계속 해야 되니까 덥지, 막 뜨겁잖아 다리미. 근데 특이한 게 강아지 옷이 100만 원짜리가 있었어요. 100만 원. 100만 원 줬는데 이제 품을 줄여야 돼. 갖고 왔어. 응. 얼마 받아야 되겠어요? 100만 원짜리 옷이니까. 요만해 크기가. 소형견 미니어처 옷인데 10만 원 받았죠. 응. 품 줄이는데. 사이즈를 또 막 이렇게 애기한테 맞게 해야 되니까. 패딩 코트 했어요. 특별한 건 아니고 모노그램이 들어간 그 업체에서 브랜드 마크를 모노그램으로 이제 전사를 해서 프린팅을 해서 그렇게 옷을 제작을 했더라고요. 진짜 요만한데 100만 원. 강아지 옷이. 나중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와, 진짜 사진을 찍어놨어. 빵 하나 더 먹어야 되겠다.
Babe, I just feel When you hold me tight, I feel so fine when I'm in your arms. I love you, baby.
커피 불강제요.
Hold me tight, babe. I just feel alright when you hold me tight. I feel so fine when I'm in your arms. I love you, baby.
사실은 어제 <clears throat> 하루 종일 잘 못 먹었어요, 제가. 점심을 못 챙겨 먹었어요.
I feel so fine when I'm in your arms. I love you, baby. Hold me tight, babe. I just feel alright when you hold me tight. I feel so fine when I'm in your arms. I love you, baby. Hold me tight.
점심도 못 먹고 또 막차 타고 내려와야 되니까 막 방방 뛰고 저녁도 못 먹고 집에 오니까 거의 10시 반 정도 됐으니까 거의 11시 다 돼가서 뭘 먹으려고 하니까.